내 농담하는 게 아니야. 어, 탈당하는 게 맞지. 당에 도움이 안 되잖아. 웃을 일이 아니야. 한두 번이 아닌데. 아무리 헌법기관이라지만 당을 같이 하면 당의 뜻도 따르는 일이지.
권성동 원내대표는 최근 당론을 어겨온 김상욱 의원을 향해 탈당까지 거론하며 압박했습니다.
계속해서 당론의 반대표를 당론과 반대의 당론과 함께하기가 어려우면은 같은 당을 할 수 없는 것이 아니겠냐. 탈당을 진지하게 고려해보라고 권유를 했습니다.
그러자 김상욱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가장 큰 해당 행위를 한 사람인데 아직 제명되지 않고 있다며 탈당은 없다고 맞섰습니다.
일단 뭐 저는 탈당할 생각이 없습니다. 그건 전체주의적 발상이고 극우정당에서나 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.